중졸검정고시 이천십구 년도 일 차 국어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두 대화에 나타난 공통화제는 일기예보를 보니 오늘 비가 내린대. 많이 온대요? 기온이 내려가서 쌀쌀하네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 일 번 옷, 이 번 날씨, 삼 번 우산, 사 번 친구. 네, 공통화제는 날씨에 관한 걸 대화로 지금 나누고 있죠. 네, 이 번 날씨입니다. 이 번 방송인이 기억과 같이 말한 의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방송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 년째 국밥집을 운영하는 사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아이고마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웬일인교? 방송인, 말투를 따 바꾸며, 아따 국밥이 맛있다고 소문나서 왔다 아닙니까? 국밥 한 그릇 주이소. 일 번 은어를 사용하여 비밀을 유지하고자 한다. 이 번 지역 방언을 사용하여 친근감을 주고자 한다. 삼 번 전문 용어를 사용하여 신뢰감을 주고자 한다. 사 번 비속어를 사용하여 강렬한 인상을 주고자 한다. 네, 지금 방송인과 사장님의 대화는 사투리를, 어, 방송인이 사장님에게 맞춰서 쓰고 있죠. 자, 이런 사투리를 뭐라 그러냐면 이 번 지역 방언이라고 합니다. 네, 방언 자체는 그 지역의 순수한 사투리를 말해요. 자, 일 번에 나오는 은어. 자, 은어는 어떤 말이냐면 어떤 계층이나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자기네들끼리만 주고받는 말이에요. 네, 자기네들끼리 주고받는 말. 예를 들면 상인은 상인들끼리 일반인이 모르는 대화가 있고요. 군인은 군인들끼리 주고받는, 어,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노름꾼들, 네, 노름꾼. 알 수 없죠. 일반인이 쓰는 말을. 네, 은어를 자기네들끼리 주고받는 말, 사용하는 말. 그 다음 사 번에 나와 있는 비속어는 격이 낮고 속된 말, 욕이죠, 욕. 네, 격이 낮고 속된 말, 이걸 비속어라고 말합니다. 네. 이 번 답은 지역 방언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 번입니다. 삼 번 기역에 해당하는 글의 종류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저는 제 삶에서 의미 있는 경험을 떠올리며 이 글을 썼습니다. 이 글쓰기를 통해 저의 삶을 깊이 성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기역. 이 글은 어떤 글일까요? 일 번 자서전, 이 번 안내서, 삼 번 공고문, 사 번 계약서. 네, 자신의 삶을 의미 있게 경험을 떠올리며 자기 이야기를 썼죠. 이것을 자서전이라고 합니다. 삼 번은 일 번입니다. 사 번 조건을 모두 고려하여 만든 광고 문구로 가장 적절한 것은? 조건, 에너지를 아껴 쓰자라는 주제를 드러낼 것, 단어를 반복하고 명령형으로 표현할 것. 일 번 당신의 공공예절은 몇 살입니까? 이 번 걷는 당신, 지구사랑의 선구자입니다. 삼 번 실내 온도를 올리지 말고 옷 지퍼를 올리세요. 사 번 오늘도 북극곰은 먹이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자, 명령형으로 표현한 것은 네, 삼 번이죠. 뭐뭐 하세요 라고 말하죠. 네, 그래서 사 번 답은 실내 온도를 올리지 말고 옷 지퍼를 올리세요 라고 표현한 삼 번이 답입니다. 오 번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향토 음식 보고서 쓰기 계획. 목적, 대표적인 향토 음식에 대해 조사한다. 기간, 이 땡땡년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조사 내용, 음식의 종류와 특징, 음식의 유래, 조리 과정. 기역, 조사 방법 및 주의할 점. 자, 조사 방법 및 주의할 점이 어떤 건지 옳지 않은 걸 네, 살펴볼게요. 일 번 책을 찾아 음식의 유래를 인용하고 출처를 밝힌다. 이 번 조-, 직접 요리를 해보고 조리 과정을 사실 그대로 쓴다. 삼 번 지역 요리 연구가와 인터뷰한 내용을 과장 없이 쓴다. 사 번 인터넷에서 음식 사진을 검색하여 출처 없이 사용한다. 네, 잘못된 것은 사 번. 출처 없이 사용할 수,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되죠. 네, 출처를 꼭 밝히고 사용해야 합니다. 오 번 답은 사 번입니다.
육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우문 변동이 나타나는 단어는 표준 발음법 제이십 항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발음한다. 발음한다. 리을로 발음나는 것을 찾으세요 라는 문제네요. 일 번부터 발음을 해볼게요. 일 번 니은 받침이 있고요. 신라 이렇게 발음하죠. 신라. 자, 이 번 받침 어떻게 하냐면 부엌. 부엌은 그대로 부엌 이렇게 발음 나네요. 자, 삼 번 굳이 이렇게 발음하죠. 굿이 이렇게 발음하지 않죠. 사 번 국밥 된소리로 발음이 되네요. 국밥. 자, 그렇다면 표준 발음법 보기에 나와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발음한다는 신라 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다음 단어들의 공통점으로 적절한 것은 기쁘다, 부드럽다, 아름답다. 자, 일 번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낸다. 이 번 사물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낸다. 삼 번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낸다. 사 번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낸다. 자, 적절한 것은 기쁘다, 부드럽다, 아름답다. 네, 지금 보기에서 알맞은 것은 사 번이죠. 상태나 성질이죠. 자, 기쁘다, 부드럽다, 아름답다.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이것을 품사 중에서 형용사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움직임이 나타나 있는 것은 움직일 동 써서 동사라고 말하죠. 자, 수, 숫자, 순서 이렇게 나오는 것은 수사라고 말을 하고요. 이름, 사람의 이름은 명사. 각각 품사는 이렇게 이름이 정해져 있죠. 자, 칠 번에 나와 있는 보기는 형태, 그 다음 성질 이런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사 번입니다. 형용사. 팔 번 기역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엄마는 무엇이 크시다. 이 일의 성공은 내 무엇에 달렸다. 요즘 일이 바빠서 무엇이 부족하다. 알맞은 것 일 번 귀, 이 번 눈, 삼 번 손, 사 번 발. 네, 엄마는 손이 크시다. 이 일의 성공은 내 손에 달려있다. 요즘 일이 바빠서 손이 부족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삼 번 손입니다. 구 번 밑줄 친 부분의 예로 적절한 것은 둘 이상의 홑 문장이 연결 어미로 이어진 겹 문장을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이어진 문장을 찾아볼게요. 일 번 동생이 그림책을 본다. 이 번 비가 소리 없이 내린다. 삼 번 바람에 꽃잎이 떨어진다. 사 번 산은 푸르고 하늘은 높다. 자, 이어진 문장은 사 번이죠. 산은 푸르다. 그리고 하늘은 높다. 연결해서 산은 푸르고 하늘은 높다. 이렇게 연결해서 이어졌죠. 구 번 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 밑줄 친 부분에 시제가 다른 것은, 자, 시제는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시간은 어떤 게 있냐면 지나간 과거, 지금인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읽어봤을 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다른 시제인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일 번 작년 겨울은 따뜻했다. 이 번 그 집 칼국수가 참 맛있었다. 삼 번 주말에 친구와 영화를 보았다. 사 번 강아지가 나를 보며 꼬리를 흔든다. 자, 일 번 어떤 시제냐면 과거죠. 뭐뭐 했다. 이 번 참 맛있었다. 과거죠. 그 다음 삼 번 주말에 친구와 영화를 보았다. 역시나 과거입니다. 사 번 꼬리를 흔든다. 지금 흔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입니다. 자, 미래를 표현할 때는 어떻게 쓸까요? 뭐뭐일 것이다. <clears throat> 뭐뭐일 것이다. 음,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들이 있어요. 자, 십 번에서 다른 시제는 몇 번일까요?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답은 사 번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부터 십삼 번은 나덕희 시인의 배추의 마음이라는 시를 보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시를 읽어볼게요. 배추에게도 마음이 있나 보다. 씨앗 뿌리고 농약 없이 키우려니 하도 자라지 않아 가을이 되어도 헛일일 것 같더니 여름 내 밭둑 지나며 잊지 않았던 말. 나는 너희로 하여 기쁠 것 같아. 잘 자라 기쁠 것 같아. 늦가을 배추 포기 묶어주며 보니 그래도 튼실하게 자라 속이 꽤 찼다. <clears throat> 혹시 배추벌레 한 마리 이 속에 갇혀 나오지 못하면 <clears throat> 어떡하지? 꼭 동여매지도 못하는 사람 마음이나 배추벌레에게 반 넘어 먹이고도 속은 점점 순결한 잎으로 차오르는 배추의 마음이 뭐가 다를까? 배추 풀물이 사람 소매에도 들었나 보다. 자, 십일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계절의 변화가 나타나 있다. 이 번 비웃는 어조가 드러나 있다. 삼 번 사물을 의인화하여 표현하고 있다. 사 번 혼잣말로 화자의 내면 심리를 드러내고 있다. 자, 잘못된 것을 찾으세요 하고 있죠. 잘못된 건 어떤 걸까요? 비웃는 어조가 들어가 있다. 자, 비웃는 표현이 나와 있지 않죠. 네. 계절의 변화도 나와 있습니다. 가을이 되어도 여름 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죠. 삼 번 사물을 의인화하였다. 의인화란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표현한 거죠. 네, 사람처럼 표현했습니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배추의 마음 이런 거 다 의인화죠. 사 번 혼잣말로, 그렇죠. 뭐 여름 내내, 어, 여름 내 밭둑을 지나며 잊지 않았던 말, 이렇게 혼잣말하고 있죠. 네, 혼잣말하고 있는 것은 여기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이 시를, 어, 이 시의 특징이 있죠. 어떤 시냐면 형식이 자유로워서 어떤 규격에 맞춰서 딱딱 정해져 있는 형식이 아니라 자유롭게 표현했기 때문에 자유시라고 합니다. 또한 시의 내용을 봤을 때 자연에 가까운 표현을 했죠. 자연을 주제로 배추, 네, 배추를, 어, 소재로 하여서 시를 표현했죠. 자, 자연 친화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웃는 어조는 드러나 있지 않죠. 네. 십일 번은 <clears throat> 이 번입니다.
십이 번 기역과 니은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 꼭 동여매지도 못하는 사람 마음이나 니은 볼게요. 배추벌레에게 반 넘어 먹히고도 속은 점점 순결한 잎으로 차오르는 배추의 마음이나 뭐가 다를까? 자, 사람 마음과 배추의 마음이 같다. 어떤 공통점이 있냐? 배추는 절반이나 배추벌레에게 먹히고도 똑같고 사람은 꽁꽁 닫혀 있는 게 아니라 네, 주위를 배려하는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둘의 공통점은 뭘까요? 일 번 상대방을 배려한다. 이 번 누군가를 그리워한다. 삼 번 주어진 환경을 원망한다. 사 번 다른 사람의 처지를 부러워한다. 네, 십이 번은 일 번이겠네요. 둘 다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시에서 공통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십삼 번 가에서 느껴지는 감각적 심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배추 물풀이 사람 소매에도 들었나 보다. 자, 감각적 심상이라고 말하는데요. 저희가 알고 있는 심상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표현을 썼느냐, 네, 어떤 부분으로 표현을 했느냐. 그래서 심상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떤 심상이냐면 눈으로 보면 시각, 시각적 심상, 귀로 들으면 청각, 맛을 보는 것처럼 표현을 했으면 미각, 피부에 닿는 느낌, 차갑다, 뜨겁다는 촉각. 네, 시에서는 여러 가지 표현법이 있는데요. 눈으로 본 것처럼, 맛으로 본 것처럼 또는 여러 가지 네, 표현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심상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지금 배추 풀물이 사람 소매에도 들었나 보다. 자, 이것은 배추 풀물을 소매에 들어있는 것을 눈으로 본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건 뭔지 찾아볼게요. 일 번 미각적 심상, 이 번 시각적 심상, 삼 번 청각적 심상, 사 번 후각적 심상. 네, 알맞은 것은 시각이겠죠. 소매에 물들인 배추 색깔 풀물, 이것을 눈으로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번 시각적 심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자, 십사 번에서 십육 번은 토끼전 이야기입니다. 토끼전은 옛날 이야기죠. 옛날부터 내려오고 작자 미상이라는 건 누가 지었는지 알 수 없는 거죠. 네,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앞부분 줄거리. 어느 날 북해 용왕은 병을 얻는데 한 도사가 나타나 토끼의 간이 특효약이라고 알려준다. 별주부가 육지로 나가 토끼를 꾀어 용궁으로 데려온다. 토끼는 간을 꺼내라는 말에 육지에 두고 왔다고 거짓말을 한다. 대개 수궁은 육지의 사정에 밟지 못한 까닭에 용왕은 토끼의 말을 묵묵히 듣고 있다가 속으로 헤아리되 만일 저 말과 같을진대 배를 갈라 간이 없으면 애써 잡은 토끼만 죽일 따름이요. 다시 누구에게 간을 얻을 수 있으리요. 차라리 살살 달래어 육지에 나가 간을 가져오게 함이 옳도다 하고 좌우에 명하여 토끼의 결박을 풀고 자리를 마련해 편히 앉도록 했다. 토끼가 자리에 앉아 황공함을 이기지 못하거늘 용왕이 가로되 토선생은 과인의 무례함을 너무 탓하지 마시게 하고 옥으로 만든 술잔에 귀한 술을 가득 부어 권하며 제삼 위로하니 토끼가 공손히 받아 마신 후 황송함을 아뢰었다. 그때 한 신하가 문득 앞으로 나와 아뢰었다. 신이 듣사오니 토끼는 본디 간사한 짐승이라 하옵니다. 바라옵건대 토끼의 간사한 말을 곧이 듣지 마시고 바삐 간을 내어 옥체를 보증하옵소서. 모두 바라보니 간언을 잘하는 자가사리였다. 하지만 토끼의 말을 곧이 듣게 된 용왕은 기꺼워하지 않으며 말하였다. 토선생은 산중에 점잖은 선비인데 어찌 거짓말로 과인을 속이겠는가. 경은 부질없는 말을 내지 말고 물러가 있으라. 결국 자가사리가 분함을 못 이기고 할 일 없이 물러났다. 중약. 이놈 별주부야, 아무 각, 걱정 없이 산속에서 한가로이 지내던 나를 유인하여 너의 공을 이루려 하였으니 수궁에서 죽을 뻔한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머리털이 꼿꼿이 서는 듯하다. 너를 죽여 나의 분함을 풀어야 마땅하겠지만 내가 나를 업고 만리창파 너른 바닷길을 왕래하던 수고를 생각하며 목숨만은 살려주겠노라. 죽고 사는 일은 모두 하늘의 명에 달린 것이거늘 속히 돌아가 다시는 부질없는 생각을 내지 말라고 용왕에게 전하여라. 나는 청산으로 돌아가노라.
하고는 소나무 우거진 숲속으로 자취를 감추어 버렸다. 이때 별주부는 토끼가 간 곳을 바라보며 길게 탄식하여 가로되 충성이 부족한 탓에 간특한 토끼에게 속아 빈손으로 가게, 돌아가게 되었으니 무슨 면목으로 우리 용왕과 신하들을 대하리요. 차라리 이곳에서 죽는 것만 같지 못하도다 하고 토끼에게 속은 사연을 적어 바위에 붙이고 머리를 바위에 부딪혀 죽었다. 네, 토끼전은 별주부전이라는 네, 또 다른 제목으로도 이제 어, 스, 글이 어, 있고요. 자, 이것은 판소리로 많이 어, 불리웁니다. 그래서 소설의 종류 중에 판소리계 소설이라고도 말해요. 네, 판소리계 소설. 그 다음 동물이 나오죠. 주인공으로. 동물이 나오는 것을 우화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화소설이라고도 네, 말하죠. 그 다음 재미가 있지요. 재미가 있으면서 그 재미를 이용해서 또 교훈을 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어떤 그 동물들의 행동과 이야기와 웃음을 자아냈지만 교훈적으로 표현하는 것. 누군가를 음, 대놓고 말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재미있게 어, 웃기게 표현을 한 것을 풍자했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 교훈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교훈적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네. 이런 성격이 있구나. 네, 이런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 볼게요. 십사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clears throat> 일 번 용왕은 토끼가 영원히 살기를 바랐다. 이 번 별주부는 토끼에게 속은 것을 깨달았다. 삼 번 토끼는 용왕을 위해 간을 구하러 떠났다. 사 번 자가사리는 토끼를 육지로 보내야 한다고 생각했다. 네, 십사 번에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몇 번일까요? 이 번, 그쵸, 이 번입니다. 별주부는 토끼에게 속은 것을 깨달았다. 네, 그래서 결국 바위에 머리를 부딪히고 유서를 쓰고 죽게 되죠. 네. 자, 그 다음 십오 번. 기역에서 리을 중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은, 자, 기역. 그때 한 신하가 문득 앞으로 나라, 나와 아뢰었다. 자, 뭐라고 말했냐면, 신이 듣사오니 토끼는 본디 간사한 짐승이라 하옵니다. 바라옵건대 토끼의 간사한 말을 듣지 마시고 바삐 간을 내어 옥체를 보증하시옵소서. 모두가 바라보니 간언을 잘하는 자가살이었다. 자, 그 신하도 자가살이고 자, 간언을 잘하는 니은도 자가살이죠. 지금 니은은 자가살이라고 아예 표현을 했죠. 자, 그랬더니 디귿을 한번 볼게요. 토선생은 산중에 점잖은 선비인데, 자, 누가 선비예요? 토선생이죠. 토끼죠. 디귿은 토끼를 가르칩니다. 어찌 거짓말로 과인을 속이겠는가? 경은 부질없는 말을 내지 말고 물러가 있으라. 자, 여기서 경은 자가살이죠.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마라. 자, 그래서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은 누굴까요? 네, 삼 번 토끼가 되겠죠. 디귿. 자, 십육 번. 다음은 윗글에 대한 감상이다. 가나에 해당하는 인물로 적절한 것은 이 작품은 인간 세계를 동물 세계에 빗대어 지배층을 풍자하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피지배층을 희생시키려는 지배층의 이기적인 태도를 비판하고 있다. 자, 여기서 희생당할 뻔했던 건 누구죠? 토끼였죠. 그리고 누가 토끼를 잡아먹으려 했냐면 용왕이었죠. 그래서 가는 토끼, 나는 용왕을 나타냅니다. 자, 십육 번 답은 네, 가는 토끼, 나는 용왕을 표현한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십육 번 답은 네, 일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십칠 번부터는 다시 이 부에서 설명하겠습니다.